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수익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익이 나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장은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 좀 들쑥날쑥해서 어지러웠다고 좀 생각이 되고, 확실한 주도주가 좀 보이지 않았다. 주도주라고 하면 뭔가 그날에 주도하는 섹터가 좀 확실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오늘 제가 뭐 이것저것 또 다른 매매도 해보고 좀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써봤는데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오전장에는 좀 약하고요. 이제 오후장에 좀 저는 수익을 좀 거두는 스타일이에요. 예. 마이너스가 좀 거의 오전장에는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이제 오후 1시? 뭐 이 정도까지는 거의 다 그냥 마이너스였었을 거예요. 예. 그래도 저는 멘탈이 뭐 이걸로 나가진 않고요. 손절은 원래 좀 칼같이 하기 때문에 그 뒤에 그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좀 알고 있던 이제 매매로 수익률을 좀 걷어왔어요. 예. 그래서 오늘 그나마 이렇게 좀 수익률이 나온 거고, 그리고 지금 한국 화장품을 아직도 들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안 올라가네요. 예. 한국 화장품은 좀 더 기다려 볼 것 같아요. 예. 자, 지금 이제 삼성제약, 지금 보시는 종목은 삼성제약인데, 이게 시가를 돌파했을 때 오늘 장중에 들어갔었어야 돼요. 제가 이때부터 보고는 있었는데, 워낙 이 지금 보니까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장이 너무 지저분해요. 뭐 급격하게 올렸다가 쭉 빠지는 종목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지켜봤어요. 예. 돌파하는 건 보고 지켜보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붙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보고 매수를 했는데 바로 그냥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손절을 이때 좀 빨리 했었어야 돼요. 했었어야 됐는데 손절도 제가 이제 뭐 어느 누가 뭐 보면 그런 것도 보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매수하고서 보통 이 거래량이 터진 데를 지지로 자꾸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단타, 이 하루 단타는 좀 그냥 좀 오래 들고 있고 싶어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거 반등을 주겠지 하고, 솔직히 말해서 반등을 주겠지 하고 지켜봤었거든요. 근데 이탈 하는 거 보자마자 그냥 바로 너는 아닌가 보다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손절했습니다. 이 종목은. 보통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전한 방법을 좀, 예, 뭐 이런 데서 해도 되죠. 근데 이런 데서 하더라도 거래량이 터진 종목도 이런 데서 하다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방법도 뭐 나중에 뭐 해보겠지만, 네, 이렇게 좀 오늘은 오전장에 대부분 이렇게 다 콕콕 꼭대기에서 물려가지고 진짜 개미답죠? 예. 꼭대기에서, 예, 사고 남들이 사는 구간에서 팔고 그냥 뒤도 안 돌아봤어요. 이 종목은 사고 싶은 생각이 다시 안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신신제약. 자, 신신제약은 보시면, 예, 이것도 거의 전거랑 비슷한데 뭐 두 번째 상승 있을 때 아마 이게 신신제약이 급등을 타고서 제가 매수를 걸어놨었는데 너무 치고 올라가길래 매수가 안 돼서 바로 추격 매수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매수가 체결되고, 왜냐면 거래량이 급격하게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그 좀 저만의 좀 믿음이 강했어요. 예. 그래서 사고, 예, 꼭대기 부근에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원. 자, 진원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다시피 오후장 급등이 나오고, 예, 그리고서 안전한 조정을 주는 걸 보고 바로 들어갔고요. 예. 근데 이 한 주는 왜 이렇게 한 주 이렇게 샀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 뭔 생각했나 당시 이따가 좀 생각을 되짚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끔 이렇게 사요. 예. 한 주 따로 이렇게 <laughs> 딱 사고, 저도 모르게 예전 그 뭐 버릇이 있나 봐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샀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안전하게 좀 수익을 걷어가고 다음 걷어가고, 예. 이건 꼭대기에서 못 팔았어요.
예, 갑자기 좀 안전하게 좀 거두는 식으로 가자라는 이게 좀 강하게 나왔던 오후. 왜냐면 수익률이 오늘 너무 저조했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래도 안전하게 걷어가자라는 마인드가 좀 강하게 생겼었어요. 예, 그리고 태웅. 자, 보이시죠? 장 초반에, 저는 장 초반에 진짜 약해요. 예. 제가 제 매매를 보면 장 초반에는 대부분 수익을 못 거둬요. 너무 사고 싶은 종목들이 순식간에 많아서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러다가 들어가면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예, 그래서 웬만하면 장 초반에는, 예, 안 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요. 예, 안전하다 싶겠다 하고서 들어간 건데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음봉을 몇 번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네요. 예. 그리고 역시나 남들이 팔 때, 예, 아, 살 때, 예, 저도 팔고 있고요. 예, 참 바보 같죠. 이제 다음에는 이렇게 안 하면 되니까요. 자, 다음에 JW신약. 예, 이것도 보시다시피 위에서 사고, 예, 아래에서 팔았어요. 여기서 제가 중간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오래 전부터 최근에 복귀하면서 다시 이제 좀 나만의 스타일을 다시 만들고 다시 익숙해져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하지만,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 자기 돈으로 좀 손절하는 법을 빨리빨리 몸에 익숙해져야 돼요. 손절하는 방법. 나는 여기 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만 이런 것도 괜찮은데 사람마다 다 달라요. 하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런 것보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사거나 나는 여기 지지까지 보고 팔 거야. 지지 뚫리면 팔 거야. 이런 것도 좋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게 좋다고 좀 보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제가 또 막 이것저것 방법을 계속 뭐 해볼 텐데, 예, 좀 이 방법은 요새 트렌드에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매매 트렌드에는. 예전에는 그래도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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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좀 하고 중간에 조정 주고 이런 종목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냥 3, 4% 오르면 단타들이 많아서 그런가 3, 4% 오르면 그냥 두두두두 하고 빠지는 경향이 좀 많더라고요. 그리고 텔레필드. 자, 매수 했고요. 자, 제가 보면 제 거를 보시면 저는 막 어디 돌파 막 이런 데선 안 사죠. 예, 아직 그런 매매는 안 해요. 예. 제가 예전에도 원래 그랬고요. 예, 어디 돌파, 왜냐면 홀짝이에요. 그거는 홀짝이라서 솔직히 말해서 뭐 손절을 잘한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흐지부지 계속 그렇게 가면 하루 종일 이렇게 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예. 근데 그 다음날 갑자기 시외로 뚝 떨어져 있거나 뭐 안 좋은 악재가 터져서 떨어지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무도 홀짝이에요. 저는 좀 뭐 그런 매매는 저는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돌파하고서 그냥 좀 안정적이고 수급이 그런 어느 정도 붙어 있고 그런 걸 좀 확인하고 좀 들어가는 스타일이라. 근데 제가 좀 지금은, 예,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좀 대충 보는 것 같아요. 종목을 찾을 때 너무 이 종목 저 종목을 빠르게 막 돌아가면서 클릭하니까 저도 모르게 대충 보게 돼서, 예, 아까처럼 안 좋은 종목들에 이렇게 콕 하고 위에서 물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자, 보시면 여기서, 예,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남아 이거 뭐야? 5주? 예, 거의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150만원 3등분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맨 위에 꼭대기, 예, 오늘 장중에서 오후장에서 맨 꼭대기에서 한번 팔고, 그 다음에 5주 샀던 데 부근 이탈해서 팔고, 예, 이렇게 해서 좀 수익을 거뒀어요. 그리고 스맥. 자, 보시면 이게 갑자기 좀 기사가 떴어요. 예, 이거 기사가 떠가지고 여기서 처음에 순식간에 말아올리기 전에 이렇게 기사가 뜨자마자 제가 봤어요. 저는 이 기사가 뜨면 순식간에 들어가지 않아요. 좀 봐요, 수급을. 왜냐면 좋은 기사가 떴는데 생각외로 그냥 수급이 좀 딸리고 안 들어오고 안 올라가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좀 보고, 아, 수급에서 탄력을 딱 받고 올라가는 순간에, 예, 매수를 해서 꼭대기 부분에서, 예, 다 팔았어요. 예, 익절하고 나왔어요. 이거는. 이때도 보시면 오후에요. 오후. 그리고 알서포트. 알서포트도 자, 보시면 한번 올라가고, 이게 계단식으로 가겠다라는 거는 제가 예감은 했는데, 예, 제가 생각하는 이탈이 나와서 그냥 매도를 했어요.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시 돌파 여력이 나오길래 들어가 볼까 했거든요. 예, 근데 모르겠어요. 좀 그냥 알서포트 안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좀 이 개인마다 그런 게 있어요. 느낌이 오는 거랑 안 오는 거랑. 예. 그거는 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니지만, 네, 이거는 수급이나 이런 저것 막 이것저것 다 봤을 때 이런 테마나 이런 이슈가 있으면 좀 더 가겠는데 이런 걸 좀 복합적으로 보는데, 너무 정신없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는 세세하게 보지를 못했어요. 예, 하지만 다른 종목 찾다 보니까 이 종목은 아예 넌 안 들어가, 패스, 이렇게 됐어요. 예, 이때 당시에 만약에 그냥 들고 있었으면, 그쵸, 충분히 빠져나올 자리는 충분히 있었죠. 예. 근데 오래 질질 끄는 타입은 아니라서 단타는 단타답게, 예, scalping은 scalping답게 좀 해야 된다는 마인드, 예, 그렇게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만약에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하시는데, 만약에 단타 scalping이 아니고 아이씨, 나 여기 있으니까 이거 좀 더 갈 거야 이렇게 하고, 그러면 그런 분들은 제가 볼 땐 개인적으로 이 scalping이나 이 단타 이런 저기가 아니신 것 같아요, 스타일이. 예, 그렇게 하면서 스타일을 좀 찾으셔야 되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 150만 원이라는 돈이 어떻게 보면 작을 수도 있어요. 시드가 낮을 수도 있는데 누군가에겐 큰 돈이고요. 제가 왜 소액으로라도 자꾸 연습하고 자기 매매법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이 손실이 나고, 저는 손실이 나는 거에 무딘 게 옛날부터 그렇게 연습을 했었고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정말 손절하는데도 칼 같고요. 이미 떠나가서 올라간 종목 순간적으로는 배 아프죠. 사람인데. 그래도 다른 종목을 찾아요.
예, 나는 돼. 나는 할 수 있어. 아, 내가 지금 잘못을 했으니까 그래, 조금 더 들어볼까? 들고 와볼까? 이건 뭐 때문에 터졌었지? 이거는 이렇게 하면서 자꾸 분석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고 적어놓고, 예, 아니면 생각을 잘 해놓으시고 바로바로 수정을 하시던가. 예, 그렇게 하면서 계속 자기의 소액 이 투자를 하면서 이 감정이라든지 뭐든지 다 다스려야 돼요. 제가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계속 다스려야 돼요. 그리고 자기 돈으로 투자, 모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좀 작은 시간, 예, 그리고 하고 이제 소액 투자가 하면, 예, 좀 긴 시간을 좀 연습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고, 예, 저는 생각이 돼요. 그리고 뭐 유튜브나 네이버 뭐 이런 데 등등 보면 이 조건 검색식이든 매매법이든 막 많아요. 어차피 뭐 이제 다 아실 거지만 그게 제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하지 말고요. 그걸 써보되 수정을 하세요. 거기서 아, 이건 내 타입이 아닌데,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거 안 보는데, 그럼 자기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계속 그렇게 좀 연습을 하셔야 되고, 하나 제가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리자면, 왜 장중에 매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장중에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해요. 매매, 여기는 매매인데 지금 시장은 매매하고 시장이 살아있을 때 분석을 해야 되는 건데, 다들 장 끝나고 뭐 조건 검색식이든 뭐든 장 끝나고 내가 이때 어떻게 했었지? 이때 왜 이랬지? 이게 좀 답답해요. 예, 제가 주변에도 예전에 좀 많이 봤던 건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래서 자기 돈으로 소액으로 좀 투자를 하면서 캐치를 빨리 하고 잘못된 건 빨리 고치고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예. 이게 장중에 공부를 해야지, 장이 끝난 다음에 공부는 이미 지나간 거를 보고 예상이나 예측을 한다는 건 미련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예상이나 예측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건데, 공부를 하려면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퀄리티가 좀 상승이 됐을 때 그렇게, 아, 이거는 이런 이런 내가 여지까지 했을 때 이런 이런 류에서 하고 예상하고 예측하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공부도 안 하고 남들이 하는 거 보고 따라하면서 예상과 예측을 한다는 거는, 그리고 이 장이 끝났는데 거기서 이제 분석을 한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돼요. 예. 그거는 실력이 늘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거는 제가 많이 겪어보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장중에 예전에 어렸을 때 했을 때도 장중에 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장이 끝나면 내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투자해봐야지. 투자를 해요. 그 상황에 왔을 때 투자를 탁탁탁탁탁 해요. 그러고서 승률을 한 달이든 두 달이건 그렇게 해봐서 승률이 이렇게 해오니까 괜찮네, 좋아, 이거는 킵, 이렇게 짧은 시간에 되는 건 정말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노력을 좀 시험 보는 시간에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시험이 끝난 다음에 시험 치러 왔다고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좀 한정적이기 때문에 필히 종목을 찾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매매할 때 짧은 매매든 중장기로 하든 매매를 할 때는 실전으로 할 때는 꼭 실전에서 해보면서 느껴야 된다라고 저는 강하게 어필하겠습니다. 그리고 한진칼. 한진칼도 보시면 그죠? 여기서 충분히 사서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올라갈 때, 그죠? 우상향이 나올 때 사도 되는데 지지라인 받쳐줄 때 사도 되는데 저 이때 샀어요. 그리고 내려와서 또 손절. 남들이 살 때 전 팔았어요. 그렇다고 지금 보시다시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패가 많죠. 그럼 이런 매수는 지금 시장에서는 좋지가 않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나무기술은 지금 이게 안 떠요. 제가 장외 다 팔았거든요. 장외 좀 급등이 나와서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수익은 6%대 나왔고요. 거의 끝나기 전에 들어갔어요. 이때 15분, 16분? 이때 들어가서 매매하고 장외에 다 팔았어요. 그리고 두산솔루스 얘는 솔직히 이게 좀 여기서 또 이거 똑같은 반복을 했다가 왠지 오늘 이 두산 관련 애들이 좀 매수세가 좀 들어오길래 한번 오후장에도 한번 봐야겠다 해가지고, 예, 한번 손절 내고 들어와서, 예, 그나마 수익 좀 챙겨갔고요. 뭐 더 올라갈지는 뭐 그때 상황에서는 판단할 수가 없었어요. 예, 장이 워낙 뭐 말도 안 되게 오늘 좀 돌아갔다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됐고, 그래서 그나마 이 수익률에서 손실폭은 좀 낮췄어요. 예. 이렇게 했고, 그리고 수익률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좀 안 올라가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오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익이 좀 더 앞섰는데 이 한국 화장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계속 그 자리거든요. 예. 네. 아, 좋아요. 제가 원래 이런 거를 좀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홀딩한 이유 중에도 하나기도 하고요. 예, 좀 더 지켜볼 거예요. 뭐 가다가 흘러내리면 그냥 알았어 하고 팔고 나가려고요. 예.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되는 것 같고, 우선 뭐 100만원 가지고, 그러니까 50만원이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분할 매수가 좀 좋고요. 분할 매매가 좋아요. 예. 그래서 뭐 하나는 묶여 있어도 저는 이거 물 안 타요. 예. 왜냐하면 중장기 뭐 이렇게 멀리 보고 매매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만큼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보인다고 하면 저는 그냥 그대로 들고 가요. 어차피, 예, 이런 거는 일봉이나 주봉, 월봉 이런 걸로 보는데, 어차피 들고 있으면 뭐 자리는 한 번씩 오니까 언젠가는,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제가 이 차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이번 주가 시작이니까, 예, 주초라, 예, 이렇게 그리고서 너무 꼭대기에서 이게 뜬 게 아니라서, 제가 원래 이거 칼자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더 지켜봐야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익률이, 예, 0.26% 나면서, 예, 종료했습니다. 예, 내일 모레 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